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바울이 담대히 나를 본받는 자들이 되라고 말한 것은 교만한 마음에서 나온 말인가요? 아니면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말인가요? 교만과 겸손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인가요? 모든 판단을 이 세상에서는 보류하라는 말씀인가요? 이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나요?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는 말은 건전한 판단력을 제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판단하지 않고는 우리는 하루도 살지 못합니다. 그것은 섣불리 교회나 다른 사람들을 판단해서 분쟁을 일으키고 상처를 주기 쉬운 우리들의 성향에 대한 권면입니다. 이것이 공동체에서 생겨나는 대부분의 분쟁의 원인입니다. 인간의 이해나 체험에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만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마지막 권위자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참람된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하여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겉다르고 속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체험한 것들을 생각해 봅시다. 혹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은 오해를 받았으나 실제로는 훌륭한 사람이었음을 후에 알게 된 경험들을 함께 나눌 수 있나요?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도 잘 모릅니다. 그러므로 유한한 우리는 서로 판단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모든 것을 아시는 창조주만이 우리를 판단하실 수 있으십니다. 기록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바울의 말씀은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무슨 교훈을 배울 수 있나요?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기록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권면은 하나님의 말씀이나 그 말씀에 근거한 권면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의로 해석하여 반대하거나 남을 비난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분쟁의 핵심을 찌르는 말씀입니다. 흔히 교리상의 논쟁이 벌어지면 목숨 걸고 덤벼들어 상대편을 천하의 이단으로 몰아붙이는 형태가 교회 안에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교회를 해치는 구원에 관한 문제가 아닌 이상 내가 절대로 옳으며 다른 사람들은 다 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 그릇된 열성 때문에 교회는 큰 피해를 당해 왔습니다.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먹지 말라는 권면은 무슨 말씀인가요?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분쟁을 일으키는 핵심적인 이유를 사람의 지혜를 자랑하는 것, 즉 교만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무엇이라 변명하든지 간에 분쟁은 서로 간의 교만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런 교만한 생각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라는 말씀을 명상해 봅시다. 우리가 가진 것 중 하나님께 받지 아니한 것이 있나요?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내게 있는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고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숨쉬기가 어려운 사람은 호흡기에 의지하지 않고 마음껏 숨을 쉬어보는 것이 소원입니다. 걷지 못하는 사람은 한 발자국이라도 걸어보는 것이 꿈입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은 아름다운 세상을 한 번이라도 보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누리면서 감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단순하고 겸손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살아가는 것이 각박하고 자주 분노하며 적대적입니다. 자기 것을 빼앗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많은 분쟁을 일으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떤 고난을 받았나요? 바울이 자기가 당한 고난을 열거하고 그 참는 것을 본받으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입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십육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기서 본받는 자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 모방자, 모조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어떤 그리스도인 교역자라도 말할 수 있는 담대한 진술입니다. 하지만 모든 하나님의 일꾼은 예수의 모습을 반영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도 사실인데, 이는 자기가 섬기는 자들에게 자신 있게 자기의 모본을 따르라고 요청할 수 있기 위해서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본받고 부모의 삶의 방식을 모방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에게 영적 자녀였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도를 본받으리라 기대하는 것은 필연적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모방한다는 것을 아는 모든 교역자는 복음을 제시하는 영혼들에게 경건한 삶에 대한 적절한 모본을 보여줄 무거운 책임이 있음을 늘 의식해야 합니다. 바울은 온전하고 전적인 헌신을 했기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헌신을 통해 그는 구주에게 인도한 사람들에게 자기를 따르라고 요청할 수 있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교인들은 그리스도를 모본으로 바라봐야 하지만 인간이 연약하여 인간 지도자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향 때문에 교역자는 교인들에게 올바른 모본을 제시하는 데 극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주께서 허락하시면 고린도 교회에 속히 가서 교만한 자들의 무엇을 알아보겠다고 했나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구 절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사도는 고린도를 방문해서 자신이 방문하기를 두려워한다고 자신 있게 주장했던 자들의 허망한 자랑이 아니라 그들의 실제 능력을 조사할 것이었습니다. 이 문장에는 사도의 자신감 넘치는 용기, 곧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진리를 가르친다는 인식에서 솟아난 용기가 드러나 있습니다. 분쟁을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주께서 오시기까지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바울이 담대히 나를 본받는 자들이 되라고 말한 것은 교만한 마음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말입니다. 둘째, 분쟁을 해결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주께서 오시기까지 판단하지 말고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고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모든 것을 받았으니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셋째, 바울은 온전하고 전적인 헌신을 했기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헌신을 통해 그는 구주에게 인도한 사람들에게 자기를 따르라고 요청할 수 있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처럼 우리 모두도 다른 사람들에게 모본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